대용량 차량용 냉장고, 냉동고 BEST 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ThinkLife의 신형 캠핑용 차량용 냉장고, 대용량 이동식 냉동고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냉장고는 12/24V 전원을 이용해 사용할 수 있어요. 크기와 무게도 적당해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냉장고 내부 공간도 넉넉해서 캠핑 중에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또한 온도 조절이 정확해서 음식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가 좋아서 캠핑을 즐기는 여러분에게 추천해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여름 휴가에 더욱 즐거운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즐거운 캠핑 여행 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컴즈 캠핑 차량용 이동식 냉장고 50리터 R050WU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50리터의 용량을 자랑하며 냉장과 냉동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. 내부에는 분리용 바스켓이 있어서 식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LED 라이트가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AC/DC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캠핑장에서도 가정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소음이 적고 전력을 적게 소비하는 BLDC 모터를 사용하여 에너지 효율성도 뛰어나요. 이동식 바퀴와 손잡이가 있어서 이동이 편리하며 360도 알루미늄 냉각판으로 열전도율이 높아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제품이니 여름에는 시원한 음료와 신선한 식품을 즐기며 행복한 캠핑을 즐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REINA 대용량 차량용 냉장고 냉동고 52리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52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캠핑이나 차량 내 식품 보관에 최적화되어 있어요. 냉장과 냉동 기능이 분리되어 있어 음식물을 보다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고 급속 냉동 기능으로 온도를 빠르게 내려갈 수 있어요. 또한 이동이 편리하도록 바퀴와 손잡이가 장착되어 있어 캠핑이나 여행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냉장고 내부 공간이 넓어 가족 단위 사용에도 충분하며 전원 어댑터가 있어 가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한 REINA 대용량 차량용 냉장고, 냉동고 52리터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보세요.